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화성시 장안면 수촌리 계획관리지역 내 토지 육백육 평형 공장창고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팔이육일사 번입니다. 감정가는 십칠억 오천구백구십삼만 원이며 토지면적 육백육 평형에 건물면적은 백칠십 평형입니다. 이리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십이억 삼천백구십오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일억 이천삼백이십만 원에 이 차 입찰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구일에 진행이 됩니다. 경기 화성시 장안면 수촌리 공장창고 경매물건은 서해안고속도로 발안 아이씨 및 평택 시흥고속도로 주암 아이씨 생활권으로 장안 첨단 이 일반 산업단지 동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공장창고 입찰 시에는 위 자료를 참고하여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화성 공장 경매로 진행 중인 화성시 장안면 수촌리 매물은 토지면적 육백육 점 이 평형에 건물 면적은 백칠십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기준으로 십칠억 오천구백구십삼만 원이며 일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십이억 삼천백구십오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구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이십 퍼센트인 일억 이천삼백이십만 원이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상 계획관리지역 내 공장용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삼십이만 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백 퍼센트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이천십칠 년 팔월에 사용 승인된 일반 철골 구조의 단층 공장입니다. 공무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 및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이십 년 사월 일일에 설정된 중소기업은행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십억 팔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중복으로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이십삼억 구천팔백십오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토지건물 일괄 매각 사건으로 사업자 등록일 기준 대항력 없는 점유자와 소유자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는 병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할 협의가 필요할 듯하니 투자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화성시 공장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화성시 장안면 수촌리 인근 공장 등 매매 내역이 다수 확인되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다양하게 설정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화성시 장안면 공장 창고 등의 매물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화성시, 화성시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화성시 공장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팔십칠 퍼센트, 매각률 오십이 퍼센트에 경쟁률은 일곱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화성시 공장 창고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 분석, 시세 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화성시 장안면 수촌리 계획관리지역 내 토지 육백육 평형 공장창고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